아니요, 저기 아저씨, 내가 한식을 잘못 알고 있나? 경양식은 또 뭐야? 아, 안주로 돈가스가 나오나 보구나. 대단한 곳이네요. 안녕하십니까. 파헤쳐주는 남자 꿀성대준입니다. 시끄러웠던 버닝썬 사건의 주인공 가수 빅뱅의 승리씨. 상당히 시끄러웠었죠. 그의 동기인 대성마저 사건이 터졌습니다. 대성씨가 이천십칠 년 삼백십억 원에 구입한 강남의 한 팔 층짜리 빌딩에서 수상한 불법 유흥업소가 버젓이 행해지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현재는 군대를 간 대성씨지만 그의 건물에서 불법 성매매 알선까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건물은 강남 한복판에 위치해 있고 매달 임대 수익만 일억 원. 와, 건축물 대장에 따르면 그 건물에는 일반 음식점과 사진관들이 있다고 나와 있는데요. 과연 그럴까요? 희한한 건 그 흔한 간판도 없고 오 층에서 팔 층까지는 엘리베이터 버튼이 눌리질 않는데요. 작동을 안 한다는 거죠. 또한 엘리베이터의 문이 열려도 열리자마자 문 닫아놓는 거 있잖아요. 세탁소나 어디 그런데. 이거 뭐 공포영화야 뭐야? 그래서 주변 상인들한테 묻자 저녁에만 열리는 술집 룸사롱이라고 보면 된대요. 근데 정말 저녁이 되니까 인기척 없는 그 건물에서 야한 옷 입은 여자들과 고급 외제차와 남자들이 북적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한 촬영팀이 들어가 보려고 했지만 역시나 신규 손님은 받지 않고 단골 회원제로 운영을 한다고 뺀지를 먹습니다. 쉽게 말해 비밀리에 단골제로 운영이 된다는 거죠. 우리가 살면서 항상 느끼는 거지만 비밀이라는 게 왜 있을까요? 맞아요. 뭔가 캥기니까 숨기려는 의도랑 일맥상통하는 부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이 용감한 촬영팀이 옆 건물로 가서 그 건물에 있는 방들 유리안을 근접 카메라로 촬영한 결과 여성 접대부들이 줄지어 들어와 인사소개를 하고 남자 웨이터들이 얼음 갈아주고 재떨이에 비워주고를 위해 계속 드나들더래요. 이를 따지자 대성 측 부동산 대리인 측은 대성은 건물주일 뿐이지 영업하고는 상관이 없으며 전혀 모르는 사실입니다 라고 답하죠. 그러면서 더 큰 파장을 막기 위해 한마디 하십니다. 만약 불법 유흥업소로 확인이 된다면 임차인들과 계약을 전부 파기하겠다고요. 아니요, 저기 아저씨, 확인이 된다면이 아니라 기정사실이라잖아요. 사진, 영상, 물증 다 나왔는데 막말로 이런 화류계가 돈이 많이 되다 보니 우선 영업하고 나중에 걸렸을 경우에 계약 파기 조건으로 하자고 말을 맞췄을지는 누가 어떻게 합니까? 취재진이 낚시를 하기 위해 전화 예약을 하려고 했더니 거기 직원이 냉큼 물었죠. 대놓고 여자가 필요하시죠? 라고 유도도 하시고 건물주가 빅뱅 대성 거라고 홍보도 하시고 단속 때문에 무지 조심하고 있다. 별의별 이야기를 다 하십니다. 조사를 해보니 이 건물은 한식과 경양식을 운영한다 되어 있었고 이천오 년부터 단속을 피해 업소명 바꿔가면서 폐업, 개업, 폐업, 개업을 반복했다고 합니다. 현재는 물론 운영 중이고요.
내가 한식을 잘못 알고 있나? 하긴 웨이터한테 밥 달라고 하면 주겠죠. 술값만 장난이 아닐 텐데. 그럼 한식은 그렇다 치고 경양식은 또 뭐야? 아, 안주로 돈가스가 나오나 보구나. 대단한 곳이네요. 정말 전혀 몰랐다고 끝까지 오리발 내미는 대성 측 관계자분들인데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하나 묻고 싶습니다. 일반적으로 핸드폰 살 때나 옷을 살 때나 사이즈 보고 사시죠. 더 보시는 분들은 내 몸과 핏이 맞는지 확인도 하고요. 왜냐? 내 거니까. 근데 훨씬 비싼 건물을 구입하는 데 있어? 이런 걸 확인 안 했을까요? 그래, 백 번 양보해서 업주들이 나중에 몰래 영업을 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자기 건물인데 관리를 안 할까요? 삼백억씩이나 하는 건물을? 아, 그 돈 많은 사람들한테서는 뭐 우리가 생각하는 십 원 정도의 값어치인가? 다른 부동산 관계자분들도 나와서 방송에서 말씀하십니다. 절대 몰랐을 리가 없고 그럴 가능성도 매우 희박하다고요. 어떤 건물주가 자기 건물에 엘리베이터가 접근 불가한 층이 네 곳이나 되는데 그걸 몰랐을까요? 돈이 썩어나나? 더욱이 이렇게 오래 불법이 행해지는데 모르고 있었겠냐고요. 불법 유흥업소가 돈을 말도 안 되게 많이 끌어당기니까 뭐 돈을 더 얹어줬을 수도 있죠. 대성씨가 사기 십이 년 전부터 그 건물은 그런 유흥업소를 하는 건물이었는데 저 큰 액수를 투자하면서 그 건물의 이용 용도를 몰랐다는 게 말이나 되는 거냐고. 보통 건물 사면 다 병원, 은행, 스타벅스 이런 거 들여놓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누가 떳떳하지 못한 성매매 업소를 두고 싶겠습니까? 결론은 돈 때문이겠죠. 그리고 더 괘씸한 건 건물이 유흥업이면 건물주가 세금이 폭탄으로 떨어지는 게 기정사실인데 왜 일반 음식점으로 돌려놓고 했을까요? 단순 불법이니까? 아니죠. 이것 또한 돈 때문이죠. 탈세 아닌 탈세로 봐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정확한 이유야 조만간 나올 거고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아니 그렇게 순수한 청년, 해맑은 청년, 그런 좋은 이미지 다 가지고 있다가 누가 봐도 거짓말인 걸 아는 오리발을 내밀면 상황이 더 커지지 않을까요? 빅뱅 본인들 콘서트 가서 앨범, 굿즈 사주고 한 사람들이 거의 다 여성분들일 텐데 자신들한테 그런 고마운 여자들로 이런 장사를 하시네요. 와이지가 대표부터 시작해서 참으로 많은 사건들이 터지고 있는데요. 과연 와이지는 아이돌 기획사인가요? 성매매 기획사인가요? 당신들을 좋아하고 믿었던, 그로 인해 돈을 벌어다 주었던 전 국민들이 다 지켜보고 있으니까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라는 바입니다. 또한 강남구청은 이 건물에 대해 단속을 실시하고 불법 위반 사항이 적발되면 행정조치에 나선다고 합니다. 오늘의 결론, 내 차가 스틱이었던가 오토였던가? 아까 낮에도 끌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아 진짜로?